최근 전기차 시장 성장세 둔화로 K-배터리 산업의 위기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정부는 K-배터리 경쟁력 강화를 위해 적극적인 지원에 나섰습니다. 김민석 국무총리 주재로 열린 국가첨단전략산업위원회에서 K-배터리 경쟁력 강화 방안이 논의됐습니다. 정부는 이천삼십 년까지 세계 시장 점유율 이십오 퍼센트 달성을 목표로 차세대 배터리 기술 확보, 공급망 강화, 국내 생산 기반 유지에 총력을 기울일 계획입니다. 특히 전고체, 리튬 금속, 리튬황 등 차세대 배터리 기술 개발에 이천이십구 년까지 약 이천팔백억 원을 투자하고 이천삼십오 이차전지 산업기술 로드맵을 연내 수립하여 알앤디 방향성을 제시할 예정입니다. 일 회 충전 천 킬로미터 이상 주행 가능한 전기차 배터리 개발이 목표입니다. 또한 충청, 호남, 영남을 잇는 배터리 삼각 벨트를 구축, 권역별 특화 분야를 연계, 시너지를 창출할 계획입니다. 전기차 보조금 확대 등 국내 수요 활성화 정책도 추진됩니다. 정부는 이번 정책으로 K-배터리 산업이 글로벌 경쟁력을 확보하도록 지원할 방침입니다.